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3장 7절로 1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몸은 육신적으로는 하나님 곁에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생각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마음은 세상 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상의 우상 숭배와 육체적 쾌락과 세상의 모든 물질 만능으로 그들은 다 빠져 있었습니다. 마치 육신은 주님의 전에 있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 그들의 생각, 그들의 영혼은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습니다. 이에 주님은 너희들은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내게로 돌아오면은 내가 너희들로 돌아가겠다. 그것은 마치 이 탕자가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내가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다고 왔을 때에 저 아직도 그 거리가 먼데 이 아버지는 그 탕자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 탕자가 자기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달려와서 그 아들을 껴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앞에 회개하는 그 아들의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켜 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보고 다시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오늘 주시는 말씀을 보면은 왜 하나님의 것을 인간이 도적질을 하냐고 그렇게 경고를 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되묻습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것을 훔쳤습니까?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바로 11조와 헌금을 훔쳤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11조는 무엇입니까? 11조의 의미는 우리의 삶이 청지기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채워주셨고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인 것을 우리는 온전히 고백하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청지기의 삶의 행동입니다. 그리고 11조와 헌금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11조를 하지 않고 헌금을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고 물질이 하나님 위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벌써부터 미리부터 우리에게 달려와 주시고 우리를 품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온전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고백하는 온전한 11조, 그리고 우리가 감사의 헌금, 선교의 헌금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복음이 이 만방에 확장되고 전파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